자, 다음 두 연립방정식이 공통인 해를 가질 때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구하시오. 자, 우리 공통근 문제 나왔었잖아. 근데 그 문제하고 이거는 다른 겁니다. 그 공통근은 식이 두 개만 나오는 거고, 이거는 이제 네 개짜리 연립방정식이라고 하는 거야. 네 개짜리 연립방정식. 식이 네 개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건 어떻게 푸냐면 그 네 개 중에서 풀만한 두 개가 있어. 그 풀만한 거는 뭐냐면 A, B가 없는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얘는 A가 있잖아요. 요거는 B가 있잖아요. 요 두 개 말고 요 두 개는 A, B가 없잖아. 그러면 이 두 개를 가지고 문제를 풀어라. 그런 얘기야. 이게 지금 네 개짜리 연립방정식 푸는 방법이야. 풀 수 있는 걸로 푼 다음에 그걸 대입하면 A, B를 구할 수가 있게 돼. 자, 그래서 우리는 2x 플러스 y는 3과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마이너스 45. 이게 풀만한 거 골라가지고 이걸로 방정식을 일단 풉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이게 공통인 해를 갖는다 그랬잖아. 그러면 그게 뭔지는 모르는데 그게 하나 어쨌든 해가 나오면 이쪽이든 이쪽이든 다 만족이 돼요. 그러면 여기에다 넣어도 되고 여기다 넣어도 되니까 이걸로도 풀어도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야. 꼭 이렇게 푸는 게 아니라 이렇게 풀어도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풀려고 하니까 이게 1차, 2차잖아요. 그러면은 1차를 정리해서 대입하면 되잖아. 그래서 여기에서 y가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이지. 그러면 이 y를 대입을 해요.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괄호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의 제곱은 마이너스 45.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괄호 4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9는 마이너스 45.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4x제곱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3x제곱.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12x. 그리고 이게 마이너스 9고 요거 넘겨서 플러스 45가 나오면 플러스 36은 0. 이렇게 정리가 되지.
그러면 마이너스 3으로 나눠주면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2는 0. 그럼 이게 인수분해가 되죠. 2, 6, 12, 6에 마이너스. 그래서 x는 마이너스 2거나 x는 6이 나옵니다. 그럼 마이너스 2를 여기다 대입을 하면은 y는 4 플러스 3이니까 7이 나오겠고, 자, x는 6을 대입을 하면은 마이너스 12 플러스 3이니까 마이너스 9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거를 이제 여기 남은 식에다가 대입해가지고 a하고 b를 찾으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2, 7을 한번 대입해보자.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2를 대입을 하면은 4y제곱, 4y제곱이 아니고 4a제곱, 그리고 7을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49는 마이너스 1. 그러면 4a제곱은 48이니까 a제곱은 12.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마이너스 2, 7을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2 플러스 7은 b제곱이니까 b제곱은 5. 그러면 지금 우리 보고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구해달라 그랬어요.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17. 자, 이렇게 하나 나오고요. 자, 이제 6하고 마이너스 9를 대입해보자. 그럼 여기다 6하고 마이너스 9를 대입을 하는 거야. 그러면 36a제곱 마이너스 81은 마이너스 1이니까 36a제곱은 80이 돼서 a제곱은 36분의 80. 그러면은 4로 약분하면 4하고 36분의 9분의 20. 자, 이렇게 되겠어요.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6과 마이너스 9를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3은 b제곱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b제곱은 마이너스 3이 나와야 되는데 a하고 b가 실수라고 그랬어요. 실수 ab. 그러면 이거는 안 돼. 안 되는 것은 수학에서는 우리가 모순이라고 그럽니다. 모순 조건에 맞지 않는다. 그래서 이건 안 돼. 따라서 답은 17만 답이 됩니다. 이렇게 돼요.